Let's move. Go, go, go.
왕금천가 보다. 어, 왔어? 어, 쳤어? 한 마리 잡아봐야 할 것 같은데. 어. 벌써 물 받고 있어. 어우. 해 멋있게 뜬다. 내가 지금 해 들어온 거 보려고 온 게 아닌데. 형 왔어? 왔나 본데? 어, 왔어, 왔어. 야, 둘이 한 마리씩. 우와, 멋있다. 아, 나 한 마리도 못 잡고 있네. 어, 왔다. 야이씨, 나는 왜 이렇게 조그마냐? 왔어. 항상 크다, 이거.
근데 걸리면 반절은 문어고 반절은 돌이요.
응, 그렇죠. 응, 왔다, 야.
반절은 문어고 반절은 돌이야.
봐봐, 내가 문어라 했잖아. 그제? 틀리지? 이게 훨씬 낫지? 알았어. 와, 이거, 현석 엄청 무겁다. 어, 이거 제대로인데? 야.
뭐 이렇게 째까는 거 하나 올려갖고 그냥.
<laughs>
아, 큰 놈 나오면 어떻게 할 거요?
얼마나 더 커요?
엄마, 겁나 크지.
겁나 커요? 요번에 다 요런 거, 다 요런 거밖에 없다는데.
아, 이제 또 이제 큰 놈도 나와.
나와요?
이제.
왔어, 각형. 각형 왔어. 크다. 각형 여기 한번 봐봐. 형. 커, 커. 좋아. 크다. 각형 공부 많이 했나 봐.
나온겨. 구멍으로 들어가면 안 돼. 구멍으로 들어가면 못 들어.
아, 누가 이 사람 빨리 잡아.
사이즈 좋다, 야. 그죠? 응. 사이즈 좋아. 아우, 점점 좋아지고 있어요, 사이즈.
이거, 사이즈가,
그냥 몇 그램 돼요?
나 모르겠네.
<laughs> 한 400, 500 되려나?
<laughs>
<laughs>
500g 되려나?
야, 뭐, 이게 더 무거운데 못할 거보다 이게 더 편하냐? 낚시하기가? 너무 꿀렁꿀렁 돼서 그랬나?
너무 꿀렁거려.
응. 아, 엄청 무겁다. 이제 사이즈가 이렇게 좋아진다, 야.
안녕하세요. 갑자기?
와, 크다.
고기 먹었다.
응?
문어가 고기 먹.
아, 쟤 고기 먹었네. 야, 고기 먹어, 야, 보여? 오, 에럭, 에럭.
우럭이네. 뭐야? 파 있었어.
내려가자마자? 오. 준비. 쏘세요.
어? 진짜 왔네? 소리대가 들으셨는데? 야, 그거 진짜 많이 잡았네? 어, 크다, 크다. 어우, 크다, 크다. 오. 와, 이거 엄청 크다. 어, 뭐야, 그물인가? 통발인가? 아이씨. 아, 통발인가 보다. 아, 오다가 말았네?
뭐야? 뭐야, 오는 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어우, 아, 안 온다. 안 오네. 아, 아, 아이씨, 안 와. 어, 왔다, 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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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떴다. 어디 붙었었나 보다. 붙었었나 봐. 어우, 꽤 무겁다. 예, 꽤 무거워요. 뭐야?
와.
뭐야, 이거, 아이씨.
뭐야?
아, 야. 야, 씨.
몇 마리요, 이게?
이러니까 안 오지, 씨. 아이씨.
이게 몇 마리요? 뭐 이상한, 뭐, 방어도 붙어 있어?
어?
방어도 한 마리 있어, 여기.
뭐가 있어?
방어. 방어 한 마리 있네.
아, 씨, 이러니, 씨. 아. 아, 아, 아이고. 아, 힘들어.
너무 많이 잡아서 어떡해요.
아하하, 그러게요. 아, 이거 참 힘들게 됐네. 아, 문어인 줄 알고 좋아했는데. 화장실을 이쪽에, 저쪽에서 잠글 수 있나 봐요?
예, 양쪽 장물세요.
아이씨, 아유.
여기 나와야 돼.
라디오에 저 뒤 거요, 뒤 거. 라디오 한다고.
양쪽으로 돼 있구만. 에이, 담갔는데.
조류가 좀 있으니까요. 저기 걸리면 바로바로 빼야지. 쭉 꺾어 나오면은 전부 싹 걸리니까 끄지 마세요.
아,
30분보다 큰것 같은데요?
많죠.
어이씨, 못 걸렸나?
그거 줄, 그거 잡아당겨버려요, 줄. 넘을 거예요, 그거. 잡아당겨. 그거 줄 잡아당겨버려요.
떨어졌다. 떨어졌다. 붙었다가. 아, 새끼. 크다. 크다. 어우, 겁나 큰데, 이거? 오. 와, 와, 와. 네.
얘기만
네.
잘 잡으신다.
아, 또 붙었다. 문어인가?
문어야, 문어.
이렇게 털어주고, 줄을 그냥 아예 다 줘버려.
야, 여기, 여기, 여기.
아, 빠졌다. <laughs> 아, 역시. 야, 역시 이렇게 빼는 거야, 그지? 아, 그냥 붙어버리네. 오, 무겁다.
오, 예.
아니요. 아니. 뭐, 일이 무겁게 느껴지니까. 아유, 혼자만 잡어. 옆집도 좀 어떻게 잡아보라고 그래요.
옆에 아저씨 계신 것 같은데, 아저씨 따로 <laughs> 떨어져 계신 거 아니에요? 아저씨 같이 계신 거 아니에요?
아니, 근데 아저씨도 못 잡니.
네, 고맙습니다.
아이고, 나 얘네도 다 여잔가 봐요. 잘생긴 남자한테만 나가봐요.
<laughs> 아이고, 또 왜 그러세요, 또.
오셔, 남자를.
<laughs>
아유,
어우, 돌멩이. 현석이 왔어?
오, 크다, 이거.
어우.
무게감 있는데?
응. 어, 좋다. 어, 넌 뭐야, 조개 껍질이야?
뭐 하나 들고 왔어.
어우, 뛰었어. 야, 역시 문어네. 이거 밑걸림인가? 다시 줘버려. 튕기고, 여의주를 완전히 줘버리고, 완전히 감아서. 아, 밑걸림이었구나. 뭐야, 조그만 거 있나? 있나 없나? 어우, 모르겠다. 다음에. 없는 것 같은데. 아, 나는 자꾸 이런 것만 해, 형. 난 자꾸 이런 것만 하잖아. 아, 나는 왜 이러냐, 자꾸 오늘. 애기 안 사도 되겠다, 씨. 아유, 힘들어. 저 주인들을 찾아가세요, 주인들. 아우. 애기만 거르네. 식사하세요. 2시에 종료.